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역대상 십팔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닷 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대와 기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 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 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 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곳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맛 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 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주의 말씀이 우리 귀한 식구들의 힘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한 다윗, 그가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오늘 많은 전쟁의 이야기가 이 한 장에 담겨 있습니다. 먼저 블레셋. 늘 이스라엘에게는 가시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가장 가까이에서 수시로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그 블레셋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역대상 십사 장에도 있었던 말씀이죠. 연결되네요. 그리고 또한 모압도 이기게 하셨습니다. 소바도 이기게 하셨습니다. 소바는요, 어떤 존재였냐면 꽤나 주변 국가들에게 힘자랑을 하는 국가였는데 이제 그들이 또 이스라엘을 공격해 올 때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주셨어요. 소바가 전쟁하고 있을 때 위쪽에 있는 다메섹 왕이 내려왔었거든요. 도우려고. 하지만 그 아람도 하나님께서 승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늘상 소바왕에게 공격당했던 하맛 왕은 자기 대신에 다윗이 소바왕을 쳐 이렇게 무찔러 주니 감사해서 아들도 보내고 조공을 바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고요. 또 아랫단에 보니까 에돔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어요. 가족 여러분, 다윗에게는요, 그의 이십 대는 늘 도망자였습니다. 정말 광야 수없이 돌아다니면서 이해할 수 없었고 언제 끝이 날 수 없, 날지 알 수 없는 그 시간을, 그 고통의 시간을 겪었는데 또 왕이 되게 하신 뒤로는 계속 승리하게 하세요. 그러니까 훈련의 시기가 있고 승리하게 하시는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시기를 겪고 계세요? 우리 귀한 식구분들이 잘 인내로 그 시기를 이기셔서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 날도 꼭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이 전쟁을 대하는 다윗의 자세가 보여요. 일단 가족 여러분, 다윗은 전쟁을 합니다. 왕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혼동하는 이유가 하나님 주님께 맡깁니다 한 다음에 하나님께 맡겼으니까 아무것도 안 한다 하는 굉장히 소극적인 자세가 있곤 하거든요. 그러나 사람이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일이 있어요. 우리가 나아가야 주께서 도우시죠. 재밌는 비유를 한 목사님께서 해주셨었는데, 왜 의사가 수술을 앞두고 주님께 맡깁니다 하는 뜻은 무엇이냐? 수술을 안 하겠다는 뜻이 아니지 않느냐. 메스를 잡고 그 수술대에 집도를 할 때 여호와께서 돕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내게 맡겨주신 것을 해 나갈 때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거거든요. 오늘 내게 주어진 것이 무엇이든지 정말 성실과 정직과 신실함으로 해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도우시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때요, 그가 어떤 그 전쟁의 끝을 보이냐면, 왜 사람이 딱 내 앞에서 뭔가 물건이 딱 보일 때 욕심이 확 올라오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사 절에 보면 굉장히 많은 병거, 그리고 이제 병거니까 그 병거를 이끄는 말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천 대의 병거를 얻었는데 말들은 딱 백 마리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힘줄을 끊었다라고 했어요. 이게 무엇인가요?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 왕이 되었을 때 이렇게 해라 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율법이 있죠. 병거를 많이 두지 말라 이러셨어요. 왜일까요? 병거 많이 두면 내가 저거 덕분에 이겼다라고 하게 될까봐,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가 아니라 저거 덕분에 라고 할까봐 하나님께서 의지하지 말라고 딱 끊으라고 하시는데, 어디 그게 눈앞에 진짜 있을 때는 쉽나요? 그러나 다윗은 바로 힘줄을 끊었다라고 나왔죠. 아버지의 말씀을 그대로 준행합니다.
가족 여러분, 우리 내 앞에 있는 상황들 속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 뭐라고 하실까, 어떻게 하라고 하셨지 하는 것에 바로 곧장 순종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게다가 수많은 탈취물과 이 전리품들을요, 다 어디다가 두냐면 오늘 십일 절 말씀 봤더니 다윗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윗절은 뭐 금, 은, 놋 혹은 뭐 여러 가지 막 조공들 이거 막 나왔는데 그것도 여호와께 드렸다. 그러니까 그 전에도 여호와께 드렸다는 거죠. 전쟁에서 가져온 수많은 것들을 내 거, 내 거, 내 거, 내 창고에 있는 게 아니라 여호와께, 여호와께, 여호와께 드린 거예요. 이것 또한 신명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십칠 장 십칠 절에 왕이 되거들랑 은금을 내게 많이 두지 말아라 이러셨어요. 사람이 높아지고 은금을 많이 채우잖아요. 그러면 변질되기 딱 좋아요. 왜냐면 계속 더 쌓고 싶거든요. 그런데 여호와께 드리는 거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했을 뿐더러 그걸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좋으니까. 이미 자기를 왕으로 세워주셨고 이렇게 궁도 주셨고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데 이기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니까 막 갖다 드리는 거예요. 이 마음이 있으니 우리 여호와께서 어떻게 승리를 안 주고 싶으시겠어요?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 우리 귀한 가족들이 어디를 가든지 승리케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이 함께 계시죠? 그분이 가장 좋으니 일단 내게 주어진 맡겨진 역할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때 어떻게 하실까? 이기게 하시는데 나에게는 무엇을 하라고 하시는 걸까? 말의 뒷 힘줄을 끊을 말, 말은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걸로 나가는 거죠. 사랑함으로, 온유함으로, 화평케 함으로 피스메이커가 되시면 그게 승리하시는 거예요. 어, 내가 힘이 세, 내가 권력이 있어, 내 말이면 아무도 꼼짝 못해, 이렇게 했다가 지금 얼마나 줄줄이 막 뉴스에 계속 나오나요? 굉장히 짧습니다. 하지만 사랑과 온유함과 그런 것으로 승리하면요, 온 사람들이 붙어요. 난 우리 귀한 식구들이 다 그렇게 이걸 무기로 승리하시길 소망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아버지가 너무 좋아서 내 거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 감사를 많이 올려드리는, 이거 헌금 많이 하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마음 중심 자체가 하나님께 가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요. 그래서 우리 귀한 식구들의 삶에 기쁨도 가득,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면서 놀라움의 영광도 올려드리는 그런 한 주가 시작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승리케 하셨는데요. 일단 주께서 가라고 하시고 하라고 하신 일은 저희가 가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승리케 하시는 것을 저희는 주님 중심으로 살겠사오니 아버지, 우리 모든 그 믿는 식구들을 아버지의 승리케 하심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